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눈이 내린다.
펑펑 첫눈이 내리고 겨울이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겨울 준비 단디 하셨나요? 저희 집엔 기막힌 친구가 찾아왔어요. 제가 만나본 제품은 지이라이프 코타츠인데요.
오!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코타츠 브랜드 중 하나예요.
어때요? 와, 진짜 따뜻한데요? 이거 뭐예요?
이렇게 창고에서 왔죠?
짱구. 네, 이 짱구가 요 위에 이불 깔아놓고 <laughs> 밑에 짱아가 따따따따 다니고.
아.
올 겨울도 유난히 추울 거라고 하죠. 겨울에 대비해 난방기기를 알아보다 코타츠 테이블을 들였습니다. 내부 포장도 완전 꼼꼼해요. 저는 가로 세로 칠십오 센티미터 정사각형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조립도 다리만 끼워주면 돼서 너무 쉬웠어요. 공기를 건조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거실 생활을 따숩게 해줄 수 있는 난방기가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일본 드라마나 만화 속에 있는 코타츠 테이블 놓고 또 사용해본 친구가 적극 추천을 해서 저도 사용해보기로 했어요. 접이식 다리라 버튼이 조작도 쉽고 접어서 보관할 수 있으니 공간 활용도 너무 좋아요. 난방 테이블 히터는 발열기 표면에 특수 분체 도장 처리가 되어 있어 고온 상태에서 히터가 피부에 닿아도 화상 위험이 없어요. 상판만 올려주면 바로 완성이에요. 지이라이프 코타츠는 어디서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이불만 치우면 또 그냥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어 사계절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코타츠 이불을 덮어주면 겨울 난방기기로 완성입니다. reversible 상판이라 앞뒤 양면 다른 두 가지 색으로 원하는 컬러로 사용 가능해요. 그래서 인테리어에 맞춰가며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간편한 버튼 조작으로 강에서 약, 온도 제어가 쉽고 on off 전원도 쉽습니다. 코타츠는 불이나 가스를 사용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소비 전력이 높으면 전기세가 걱정일 텐데 전기요금도 적게 들어 난방비 걱정도 줄일 수 있어요.
먹게.
온돌 보일러와 겸용 사용 시 난방비 절약과 실내 건조함을 방지할 수 있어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온도를 느끼게 해주고 싶은데.
이불 위에 상판이 고정 없이 올려져도 미끌거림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여기 안에 발을 넣었는데 진짜 따뜻한데? 엄마 이게 진짜 너무 따뜻해.